성경은 분노를 자연스러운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노는 자연스러운 것인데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는 겁니다. 분을 품고 있지 말라는 겁니다. 분노를 가지고 있으면 마귀가 그 틈을 타고 들어온다는 겁니다. 어떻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가? 한마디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절제된 분노 표출이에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화를 내기보다 화가 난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뭐 둘러 엎는다든지 뭐 집어 던진다든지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 내가 화가 난다. 그렇게 행동을 하니까 자꾸 내가 화가 난다. 화가 난다고 말로 표현한다는 거죠. 두 번째, 자신의 분노를 글로 쓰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 내 안의 분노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다 토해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시고 생각을 좋게 바꾸면 감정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마음의 여유라고 하는 겁니다. 여행을 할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여행의 즐거움은요, 여유예요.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되고요, 물질적인 여유가 있어야 되고, 체력적인 여유가 있어야 되고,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되고, 영적인 여유도 있어야 돼요. 인생이 여행이지 않습니까? 인생에 여유가 있는 사람은 하루하루 살아가는 순간이 즐겁고 재밌고 의미가 있습니다. 스치는 바람 하나가 의미가 있고, 노란 꽃 한 송이가 의미가 있고, 애들의 자잘거림이 의미가 있어요. 여유가 없어서 쌈나는 거예요. 여유가 없기 때문에 터지는 겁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짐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즐거운데 분노 조절도 완급 조절이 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내 마음을 지배하는 거 뭐 제일 중요하죠. 욕심을 줄인다든지 혹은 인생을 항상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쳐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숨찬 운동을 해야 돼요. 티비나 휴대폰이나 인터폰을 끄면 끌수록 여유가 생겨요. 독서를 하는 게 여유를 주는 거예요. 한 줄이라도 독서하세요. 일을 하는 겁니다. 일을 함으로 여유가 생기는 거죠. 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의도적으로 목소리를 낮추세요. 그러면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능한 한 경언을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뭔가 내 입장을 말할 때 아이화법을 쓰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요, 이렇게도 말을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더, 먼저 그 사람의 장점이나 좋은 점부터 먼저 얘기를 하세요. 상대방을 인정해주고 나서 내 얘기를 할 때, 이때 어떻게 돼요? 그 분노가 굉장히 조절이 되어질 수 있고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절제된 감정이 아름답습니다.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름다운 게 아니라 감정을 막 표현하는 게 아름다운 게 아니고요. 절제된 감정이 아름다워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마라.